네, 자 오늘은 어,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브랜든 잉그램 또 자이언 윌리엄슨의 어, 현재 차기 행보가 더욱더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사실상 뭐 올 시즌은 농사가 끝이 났습니다. play-in 토너먼트 진출 가능성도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디존테 머레이가 아, 새롭게 영입이 됐고, 네, 그리고 또 부상을 딛고 돌아왔습니다만, 아, 씨제이 맥컬럼, 허브 존스, 또 이브 미시, 자, 이런 선수들과 함께 전혀 네, 호흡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자, 브랜든 잉그램과 자이언 윌리엄스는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자, 어느덧 노답팀이 돼버린 뉴올리언스. 자, 트레이드가 아니라면 전력을 보강하거나 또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방편은 없어 보이는데요. 아, 지금 펠리컨스의 상황과 또 향후 미래를 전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까지 뉴올리언스는 리그 십일 연패 늪에 빠져 있습니다. 자, 마이애미에게도 지면서 어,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 있는데요. 아, 현재 서부 컨퍼런스 꼴찌입니다. 네, 그리고 오 승 이십구 패, 승률은 십사 점 칠 퍼센트, 홈에서 사 승 십사 패, 원정에서 일 승 십오 패라는 최악의 성적에 그쳐 있죠. 자, 일 할 대 승률 두 팀 가운데 하나입니다. 아, 나머지 한 팀은 바로 워싱턴 위저즈고요. 양대 컨퍼런스 통틀어서 승률이 가장 떨어집니다. 아, win now, 당장 이겨야 되는 팀이고, 어, 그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연봉을 지불했지만 돌아온 건 꼴찌고요. 아, 디존테 머레이를 애틀란타로부터 영입을 하면서 아, 래리 낸스 주니어, 예, 그리고 또 무엇보다 아까운 이 다이슨 다니엘스를 내보냈습니다. 거기에다가 드래프트 픽까지 뜯겼습니다. 예, 완전히 호구 잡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진짜 꿈도 미래도 희망도 없는 그런 나날들을 보내고 있죠. 자, 공격과 수비가 전부 다 노답입니다. 아, 공격 rating 이십구 위, 수비 rating 이십팔 위, net rating이 이십구 위고요. 최하위는 마이너스 십삼 점 칠의 워싱턴 위저즈, 그리고 어, 그 다음이 바로, 어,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입니다. 이도 저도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나마 스틸과 블락, 아, 이 두 스트로크, 예, hustle 지수의 합이 거의 뭐 십오 위 육박하는 점은 반갑고, 오펜스 리바운드 십이 점 사 개, 이건 이브 미시의 역할이 큽니다. 이브 미시라는 빅 맨을 새롭게 영입을 했는데 드래프트를 통해서 이 선수가 거의 뭐, 어, 정신 차리고 있는 한 세 명 가운데 하나죠. 그리고 벤치에 브랜든 보스턴 주니어, 이 브랜든 보스턴 주니어에게 연장 정식 계약을 주기 위해서, 어, 뉴올리언스가 디트로이트와 또 트레이드를 단행할 거라는 얘기가 들리던데, 자, 이 정도를 제외하면 악재 연속입니다. 네, 공격과 수비가 이렇게 되지 않은 코서는 뭐 시즌 도중에 반등하기는 거의 어렵죠. 왜냐하면 뭐 공격 rating이 예를 들어 이십구 위야, defensive rating이 뭐 한 십팔 위야. 그러면 개선의 여지가 있는데, 야, 공격은 이십구 위, 수비는 이십팔 위, 뭐 되는 게 없습니다. 전부 다 빨간색이죠. 저희가 스탯뮤즈에서 긁어온 건데, 긍정적인 수치는 녹색, 부정적인 수치는 빨간색이거든요. 예, 지금 여기 거의 불바다입니다. 예, 그렇다면 올 시즌의 뉴올리언스는 해답이 없고 이미 이번 시즌 농사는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난 시즌은 팔 위였는데 추락의 이유가 뭘까요? 일단 반등에 대한 기대조차 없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부상이었어요. 디존테 머레이 첫 경기부터 왼손 골절, 씨제이 맥컬럼 장기간 빠졌죠. 그 다음에 조던 호킨스, 호세 알바라도, 트레이 머피 삼 세 계속 와리가리했죠. 여기다가 자이언, 브랜든 잉그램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부상으로 골골대면서 아직도 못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월 거의 통째로 날렸고요.
일월이 됐지만 새해가 됐지만 언제 돌아올지 모릅니다. 아, 일단 자이언 윌리엄슨은 왼쪽 햄스트링 염좌로 무기한 결장이고요. 지금 뭐, 어, 언제 돌아온다는 복귀 시점도 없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뭐 올스타 전까지도 돌아오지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자, 브랜든 잉그램도 왼쪽 발목 염좌로 무기한 결장하고 있습니다. 일흔 경기 이상 뛰지를 못해요. 일흔 경기가 뭐야. 아, 예순 경기 뛰기도 어렵습니다. 그냥 injury prone이에요. 이 두 명이 원투펀치고 이 두 명이 엄청나게 많은 연봉을 잡아먹으니 팀이 돌아가겠냐 이거죠. 자, 연이은 부상으로 인해서 베스트 멤버는 단 한 번도 가동되지가 않았습니다. 네, 이게 결국 뉴올리언스의 조직력 와해로 이어졌고, 지금 저기 뒤에 보이는 십칠 번 요나스 발렌슈나스가 떠났는데 빅 맨 포지션 영입이 없었어요. 데니얼 타이즈 백업입니다. 이브 미시 루키예요. 새롭게 영입한 big name이 아무도 없이 발렌슈나스 잘가 이후에 뭐 인사이드 보강이 되지 않으니 되겠냐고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축 선수들의 부상도 문제지만 구단의 운영도 개판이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자이언의 행선지를 놓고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카고 불스로 갈 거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관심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는데, 일단 정작 구단은 자이언에 대한 계약 해지를 할 생각이 없고요. 자이언 에이전트도 트레이드를 요청할 의사가 없다고 밝힌 상황입니다. 일단 자이언 윌리엄슨의 에이전트는 빌 더피라는 베테랑 에이전트입니다. 이 양반이 루카 돈치치, 앤서니 에드워즈, 뭐 쳇 홈그렌, 굵직굵직한 선수들 데리고 있는데 언론 플레이 굉장히 잘하고요. 이 바닥에서 잔뼈가 굵습니다. 뭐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어본 인물이에요. 예, 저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분명히 자이언을 빅 마켓으로 옮기기 위한 물밑 작업 백 퍼센트 하고 있을 겁니다. 일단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빌 더피가 트레이드 마감일 이전에 윌리엄슨을 트레이드하도록 구단에 압박을 가할 생각은 없다. 아, 일단 이렇게 얘기는 했습니다. 새크라멘토 킹스의 디에런 팍스가 클러치 스포츠 에이전트랑 같이 구단 수뇌부를 만나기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겠다는 겁니다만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고요. 자, 그리고 계약 해지를 할 생각이 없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윌리엄스는 오 년 일억 구천칠백만 달러의 연장 계약을 맺은 상태죠. 네, 그런데 부상이 지속되고 경기에 못 나오면 이게 보장되지 않을 수 있는 몇 가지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몇몇 관계자는 진짜 뉴올리언스가 이거는 정말 계약을 잘 맺은 거다, 이런 평가를 내리긴 했습니다만, 진짜 뛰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뉴올리언스가 좋을까요? 안 좋죠. 왜? 시즌 전에는 이 계약 금액이 전체 다 잡힙니다. 그래서 전력을 보강할 수가 없어요. 나중에 실질적으로 주는 돈은 줄어도 샐러리에는 그대로 잡히니까 짜증나는 거죠. 음, 그리고 올 시즌에 이미 윌리엄스는 서른 경기 가까이 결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팔백구십만 달러 연봉이 전액 보장되는 칠월 십오일 이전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걸 안 하겠다는 거죠. 음, 이거를 지금 계약을 해지할 생각이 구단은 없다. 어, 즉 펠리컨스는 어, 자이언 윌리엄스의 계약을 비보장으로 전환시킬 수 있지만 그럴 의사가 없다는 거고, 에이전트도 트레이드를 요청할 의사가 없다. 둘 중에 하나는 백 퍼센트 거짓말하고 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제가 방금 이야기를 했듯이 제가 냉소적으로 괜히 뭐 시니컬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구단과 에이전트는 서로 다 거짓말해요. 그러다 보니까 시카고 불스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같은 팀들이 이미 관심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다 초기 협상 가지고 있는 거죠. 자, 하지만 자이언의 가치는 일 라운드 후반 지명권, 예, 그 다음에 salary filler. 그러니까 salary filler에다가 일 라운드 후반 지명권에 뭐 이 라운드 픽 덕지덕지 붙여서 그 정도로 가치가 낮아진 거죠. 왜냐면 자이언 데려가는 순간 이거는 엄청난 도박인 거죠. 왜? 못 나오면 그냥 끝이니까. 못 나오면 그냥 그 시즌 날리는 거니까. 하지만 동부 컨퍼런스의 한, 어, 구단 임원 관계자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만약에 우리가 그를 영입할 수 있다면, 우리가 그를 영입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바보 소리를 듣더라도 기꺼이 한번 해볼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악마의 재능이니까. 그런데 제 생각에 자이언 데려가는 순간 팀은 무조건 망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자이언보다 브랜든 잉그램 트레이드를 우선시하고 있는 뉴올리언스다, 이런 보도가 나왔죠. 어, 계약 마지막 해입니다. 예, 그리고 브랜든 잉그램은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이로 풀리고요. 어, 지미 버틀러보다도 여덟 살이나 어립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이에요. 자, 그런데 인기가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내 손에 볼이 쥐어지지 않으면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지 않아요. 두 번째, 젊지만 너무 많이 다칩니다. 거의 출석률이 뭐 육십 퍼센트대인 선수를 누가 비싸게 사가고 싶어 하겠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인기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하지만 뉴올리언스 입장에서는 그냥 걸어 나가게끔 하는 건 아깝죠. 음, 일단 브랜든 잉그램과 뭐 한 사십 밀 정도 연장 계약을 맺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만, 잉그램을 매물로 전력의 업그레이드를 바랍니다. 예, 전력 업그레이드 혹은 픽을 최대한 뜯어오는 게, 예, 그게 또 관건이 되겠죠. 그러니까 디존테 머레이 데려오고자 또 픽도 뜯겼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잉그램을 매물로 무언가라도 받아와야 되는 게 현재 뉴올리언스의 상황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쉽지 않다는 거죠. 일단 일 옵션으로 뛸 때 무언가를 많이 보여주지 못했고 유리몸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잉그램은 어디로 갈 수 있을까요? 일단 잉그램의 차기 행선지 후보를 살펴보면 새크라멘토가 잉그램에 대해서 마이크 브라운 감독이 잘리기 전에 문의를 했다고 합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도 잉그램에 관심이 없다고 했지만 지금 돌아가는 사정이 득점 볼륨을 채울 수 있는 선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잉그램에 대한 관심이 있다. 유타 재즈와는 어, 지난 여름부터 링크가 있었습니다. 라우리 마카넨을 연장 계약을 맺으면 그 다음에 어, 유타 재즈가 할 일은 브랜든 잉그램을 데려오는 거다. 그래서 잉그램, 마카넨 원투펀치로 가겠다라는 게 복안이었는데, 이게 또 최근에 예, 최신 보도가 됐더라고요. 일단 브랜든 잉그램과 유타 재즈의 존 콜린스 플러스 픽으로 트레이드 협상을 가졌지만 잉그램이 유타와 재계약할 의사가 없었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 뭐 반년 렌탈로 끝나는 거니까 트레이드가 성사되지 않겠죠. 그러면서 결국 무산이 됐었는데, 어, 유타 재즈는 현재 진행형은 아니고요. 관심을 가졌었고 지금 브랜든 잉그램을 영입하고자 하는 팀들은 뭐 새크라멘토, 예, 새크라멘토는 사 번 포지션이 필요하고 골든스테이트, 스테픈 커리를 보조할 수 있는 혹은 스테픈 커리를 넘어서 일 옵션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퍼시픽 디비전 두 팀이 가장 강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허브 존스 트레이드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는 가능성 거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허브 존스의 몸값이 십오 밀리미터 안 돼요. 저렇게 수비 잘하고 공격도 늘었는데 미쳤다고 팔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일단 댈러스는 어, 트레이드 마감 이전까지 perimeter 수비수를 영입할 계획이 있고 잠재적인 후보 가운데 하나가 허브 존스다라는 루머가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뉴올리언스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계약 기간이 충분히 남았고 그리고 뉴올리언스 입장에서는 허브 존스의 계약이 한없이 팀 친화적이잖아요. 예, 펠리컨스가 뭐 대부분의 일처리를 못하지만 허브 존스를 싸게 연장 계약 맺은 건 신의 한 수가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보낼 가능성은 굉장히 떨어진다. 만약에 댈러스 매버릭스가 니코 해리슨 단장의 수완으로 허브 존스를 데려온다면 이건 진짜 뭐 올해 경영인에 뽑혀도 무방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설령 뭐 판다고 해도 허브 존스에 대한 가치를 굉장히 비싸게 매기겠죠. 그런데 댈러스는 뭐 줄 수 있는 게 많지 않습니다. winning 팀이고, 예, 그 다음에 드래프트 에셋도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허브 존스를 영입하고자 하는 댈러스의 뭐 심정은 알겠지만, 예, 가능성은 현저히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뉴올리언스의 미래는 어떨까요? 어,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십일 년까지 일곱 장의 일 라운드 픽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어, top four 보호고요. 이십칠 년 마찬가지. 이천이십육 년은 어, swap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라운드 픽도 세 장을 더 보유하고 있고, 어, 그리고 올 시즌은 이대로 간다면 거의 뭐 꼴찌는 기정사실, 잘해봤자 십삼 위, 십사 위일 것 같은데 쿠퍼 플래그뿐만 아니라 아, 이번 드래프트 이천이십오 년 클래스에 좋은 선수들이 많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 뉴올리언스는 과감하게 버튼 누르고 이번 시즌 포기하고 잉그램 내보내고 어, 자이언으로 협상하면서 남은 시즌을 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뭐 트레이 머피 삼 세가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어, 현재 뉴올리언스가 대놓고 키워야 되는 선수는 지금 이브 미시거든요. 조던 호킨스와. 자, 이 두 명에게 충분히 경험치를 몰아주면서 어, 옥석 가리기를 하고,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쿠퍼 플래그 드래프트에 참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즉, 올 시즌의 뉴올리언스의 잔여 시즌은 경기 내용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브 미시와 브랜든 보스턴 주니어 이런 선수들이 얼마나 활약을 하느냐, 조던 호킨스까지 그 정도가 인게임 내에서 관심을 가질 그런 사안들이고, 지금은 자이언을 어떻게 트레이드할 것이냐, 잉그램을 매물로 뭘 받아올 것이냐, 이 부분이 가장 뉴올리언스에게 중요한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자, 뉴올리언스 어, 트레이드가 됐던 다이슨 다니엘스가 그런 얘기 했었죠. 뉴올리언스는 저주받은 곳이다. 굳이 뭐 안 해도 될 말을 하긴 했습니다만 진짜 뉴올리언스는 부상자도 너무 많고 그리고 행선지를 뉴올리언스로 오고 싶어서 에프에이 계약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드래프트를 잘해야 되고 또 트레이드도 다른 구단들보다 훨씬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상당히 네, 쉽지 않은 그런, 어, 세월을 맞게 됐습니다. 자, 뉴올리언스는 재정적인 유연성 때문에 윌리엄슨을 내보내는 걸 고려하지 않는다고 일단 밝힌 상태입니다. 아, 물론 펠리컨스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장 규모가 작아요. 예, 그리고 자유계약 선수들에게 매력적인 행선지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윌리엄슨을 내보내면서, 어, 전체적인 payroll을 줄이고, 예, 그리고, 어, 이런 부분들이 로스터를 개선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지는 않을 겁니다. 아, 다만 브랜든 잉그램을 매물로는 충분히, 어, 미래를 도모하거나 아니면 현재를 더욱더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 제한적인 사안은 있기 때문에, 어, 트레이드 루머에 이 뉴올리언스를 주목해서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은, 어, 이천이십사 년에 나쁜 기억들을 전부 다, 어, 뒤덮고, 예, 좋은 기억들로만 가득 찬 건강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도 십사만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고 있는데 더욱더 힘을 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